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제가 새해에 헤어스타일 변화를 주려고 머리를 기르는 중인데 거지존에 돌입했습니다. 굉장히 이상하죠? 그래서 유글로우 원장님한테 머리 손질도 하고 올해 트렌디 헤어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그리고 스타일링 꿀팁이 있는지 알아보려고 유글로우에 방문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글로우입니다.
제 머리 이상하죠?
네.
제 머리 손질하러 왔습니다. 새해에는 저처럼 좀 변화를 주려고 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실제로도 고객님들이 머리 변화를 위해서 많이 찾아오시나요?
정말 많이 찾아오시는데요. 새해가 들어선 만큼 많이 요청해 주시는 편이세요.
음. 많은 남자분들도 저처럼 변화를 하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올해는 좀 어떤 헤어가 뜰 것 같나요?
패션도 지금 구십 년대 복고풍 스타일이 많이 떠오르는 만큼 헤어도 복고풍 느낌으로 많은 디자인들이 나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옛날에 울프컷 디자인에서 조금 변형된 리프컷 스타일이라든지 아니면 컬감이 조금 많이 표현된 히피펌 스타일들이 많이 관심 있어 해주시는 것 같아요. 개인의 개성을 더 표현할 수 있는 스타일로 쉽게 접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머리들이 있는데요. 요즘 마이데몬, 이 송강이 굉장히 핫하죠. 아니면 차은우님 머리들이 딱 예쁘더라고요. 리프컷스러운데 어? 리프컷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스타일을 좀 뭐라고 하나요?
세미 리프 컷으로 불려지는데요. 기장감이 리프컷처럼 과하게 길지 않고 적당한 흐름감 있는 스타일의 디자인입니다.
작년에 리프컷이 유행했는데 남자들이 도전을 못했던 이유가 있거든요. 기르는데 포기하고 답답하고 덥수룩해서 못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런 스타일은 리프컷의 매력도 있으면서 그리고 답답하지도 않기 때문에 남자분들이 진짜 하면 좋겠다고 생각이 딱 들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한번 먼저 해보면 어떨까. 이 정도 기장 나오려면 좀 기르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에서 시작해서 오시긴 하세요.
음...
요 정도 기장이면은 한 두 달에서 세 달 언저리에서는 디자인이 표현이 되실 것 같아요. 쉽게 말씀드리면 요 top 부분에 요 머리가 귀 있는 데까지는 조금 내려와 줘야 디자인 접근이 더 용이할 것 같습니다.
머리가 짧은 사람들은 기르기 좀 어려워할 것 같은데 방법이 없나요?
너무 짧은 머리는 어느 정도 윗머리의 기장 확보가 필요는 하겠지만 이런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자라도 아랫머리의 기장감으로 송강씨 머리나 세미리프의 표현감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많이 힘들진 않으실 것 같아요.
음... 그럼 지금 머리 좀 다듬으면서 한번 여러분들께 스타일링 방법도 알려드려 볼게요. 이렇게 머리를 감고 온 상태이고요. 리프컷은 스타일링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이 제품을 갖고 온 이유가 다름 아니라 저희 케이케이에스티 샵에서 지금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세 개 사면은 삼만 원, 고데기까지 선물을 주기 때문에 겸사겸사 요걸로 스타일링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말리기 전에 이런 그루밍 토닉을 사용해서 말리면 좋지 않나요?
말리기 전에 쓰는 제품인데요. 한 펌핑 정도 하시고 적당량 젖은 머리에 전체적으로 도포해주시고 말려주시면 손질하시기가 아무래도 용이해요.
그루밍 토닉을 사용하면 지저분한 곳은 차분하게 정돈을 해주고 볼륨을 줄 수 있는 부분은 볼륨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말려주시기 전에 그루밍 토닉을 머리에 전체적으로 도포를 하고 스타일링 해주시면 좋습니다.
차분해지고.
처음에는 바람을 위에서 아래로 향하게 하면서 앞쪽 방향으로 처음에 말려주다가 위로 들어 올릴 건데, 너무 앞에서 뒤쪽으로 해버리게 되면 뿌리 볼륨감이 또 금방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역방향으로 살짝 말려주신 후에 앞에서 뒤쪽으로 넘길게요.
이제 말린 상태이고요. 여기서 스타일링이 중요합니다.
깡님을 요 가운데 부분으로 올리시잖아요. 손가락을 이용해서 잡고 뿌리 부분을 살짝 지그시 눌러주세요. 너무 꽉 누르게 되면 머리가 접힐 수 있기 때문에 살짝 라운드한 느낌으로 접으셔서 바람을 가운데 부분에 쏴줄 거예요. 가운데 부분을 올려주셨다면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인데요. 여기 오른쪽 가마 부분이 대부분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는 가마예요. 항상 이쪽을 벌려보시면 이렇게 안으로 많이 휘게 들어가 있으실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구간은 이렇게 돌아가는 머리시잖아요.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 살짝 당겨주세요. 그 다음에 위로 조금만 올려주시면 끝에 부분에 모발이 옆쪽으로 이제 흐름감이 있는 걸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항상 드라이를 하시기 전에 불필요한 볼륨감을 먼저 제거를 하신 후에 원하시는 볼륨감을 살려주셔야 돼요. 여기 정수리 구간에 있는 볼륨감은 불필요한 볼륨감이기 때문에 처음에 얘는 먼저 눌러주신 후에 그 다음에 앞머리 구간을 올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약간의 드라이가 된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왁스를 발라야 되는데, 일반적인 하드 왁스는 너무 이제 세팅력이 강하기 때문에 이런 러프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이 안 난단 말이에요. 이 컬크림 제품은 자연스러운 워터 왁스 느낌이기 때문에 딱 리프컷에 어울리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죠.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좀 더 wet한 느낌을 내고 싶다면 wet 오일을 컬크림과 살짝 섞어서 스타일링을 해주세요.
바르실 때에는 위에서 아래로 눌러서 바르시는 것보다는 지금처럼 약간 아래에서 위로 공기감을 주면서 모발을 털어주듯이 발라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야지 요즘 느낌의 가볍고 텍스처감 있는 스타일에서 표현감이 더 두 배로 되기 때문에 스타일을 내주실 때 그렇게 만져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딱 요 포인트가 누를 부분은 눌러주고 살릴 부분은 좀 살려주고, 그게 약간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네요.
가로의 얼굴형보다는 좀 세로가 발달하신 분들은 옆에 텍스처감을 더 표현해주시는 게 더 밸런스가 예쁘시거든요.
저처럼 이제 얼굴 긴 사람들이 너무 생머리로 옆에까지 붙여버리면 더 얼굴이 길어 보이기 때문에 이쪽은 조금 볼륨감을 살려주는 게 좋습니다.
리프컷 스타일링이 완성됐습니다. 컬크림 바르니까 자연스럽게 고정이 됐어요. 그리고 옛날에는 이렇게 뒷머리 볼륨도 많이 살렸잖아요. 요즘에 좀 많이 안 살려도 되나요?
짧은 머리에서는 그렇게 해도 예쁘긴 하지만 요즘은 쉐입이 조금 밑으로 내려왔어요. 그래서 더 러프하고 세팅된 느낌보다는 털어서 핸드 드라이 정도로 마무리되는?
음.
그래서 깡님도 뒤에 보시면 윗머리가 좀 짧아서 무게감이 위에 있지만 점점 기장감이 내려오면서 이 무게감도 중앙 쪽으로 살짝 머무르게 만들 거예요.
음.
스프레이로 마무리 때 고정할 텐데요. 이거는 지금 물 스프레이예요. 조금 더 전체적으로 윤기나고 하드하게 고정하고 싶은 부분은 포인트적으로 고정할 수 있기 때문에 잔머리 있는 구간은 한 번 더 잡아서 뿌려주고요. 옆부분에 깡님은 포인트 주면 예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손으로 조금 조금씩 포인트를 주면서.
여기서 뒷머리만 좀 기르면 리프컷 느낌이 나지 않을까요?
맞아요. 뒷머리도 조금 더 기장감이 필요하고 사실 이 위에 머리나 옆머리도 조금 더 기장감의 부피감 좀 있어도 예쁠 것 같기는 해요.
여러분들도 기르는 과정에서 이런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하면서 기르신다면 기르는 기간 동안 힘들지 않게 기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스루 리프컷이라고 해서 이렇게 좀 가볍게 떨어지는 게 중요해요. 무겁게 떨어지면 이런 느낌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가볍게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음, 여러분 어떤가요? 머리 스타일 예쁘게 나왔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스프레이를 손에 조금 덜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약간 포인트 주고 싶은 부분, 이게 약간 질감이 있죠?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엣지 있게 살리는 거예요. 이렇게 좀 고정을 해주신다면 여러분들 머리가 조금 더 유니크해지겠죠. 거지존에서 벗어난 느낌이 확실하게 듭니다. 이 정도 느낌이면은 한 달은 더 버틸 수 있을 것 같다. 네, 이렇게 해서 유글로에서 머리를 완성을 했습니다. 잘 나온 것 같나요?
네, 예뻐요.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 스타일링을 마치고요. 또 조만간 헤어스타일 트렌드 영상으로 콘텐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